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트레이너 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이 임피던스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임피던스, 내가 전기를 공부하고 있다면 이 용어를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없을 만큼 절대 피할 수 없는 기본적인 개념이죠. 그런데 옛날에 저도 그랬고 많은 전공자들조차도 이 임피던스 개념을 정확히 모른 채 그냥 문제만 푸는 거에 급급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임피던스가 무엇인지 모르고 공부했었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이 임피던스가 뭔지 정의를 하자면 바로 회로에 전압을 가했을 때 전류를 방해하는 정도라고 말하는데요. 그럼 이거는 저항이랑 같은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 저항도 전압을 가했을 때 전류를 방해하는 정도로, 그래서 우린 이거를 옴의 법칙 R은 I분의 V로 배웠는데 이거랑은 뭐가 다른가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레지스턴스, 통상 저항이라고 불리는 이 녀석은 태생부터 전류를 방해하는 녀석으로 어떤 전압이 발생을 해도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게 하는데요. 그런데 교류 전압이 발생했을 때, 이렇게 교류 전압이 발생했을 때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저항 소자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코일과 커패시터에서도 전류를 방해하는 성분이 생기게 되는데, 이것을 똑같이 저항이라고 말한다면 교류 전압에서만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을 새롭게 리액턴스 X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그러면 교류 전압일 때는 전류를 방해하는 성분이 저항과 리액턴스가 있게 되고, 이걸 모두 합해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임피던스 Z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직류 전압일 때는 리액턴스가 없기 때문에 임피던스가 곧 저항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리액턴스는 코일과 커패시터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이 둘을 각각 코일은 유도성 리액턴스 X, L이라고 표현을 하고 커패시터는 용량성 리액턴스 X, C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말하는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직류 전압이 있을 때 코일과 커패시터에 이렇게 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면 코일은 회전하는 전류를 발생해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해 자기장을 유도하고, 커패시터는 플러스 극의 플러스 전하를 마이너스 극의 마이너스 전하를 축적해서 에너지를 저장하다가 자기가 최대로 충전할 수 있을 때까지 에너지를 축적하는데요. 이렇게 직류 전압일 때는 전류를 방해하는 리액턴스 성분 없이 코일은 자기장을 유도하고 커패시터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것처럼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는 거죠. 이번에는 교류 전압을 한번 가해보겠습니다. 교류 전압은 한 번은 이렇게 위에서 전류가 흐르고 한 번은 아래에서 전류가 흐르는 걸 반복하게 되는데, 그럼 코일의 자기장도 한 번은 아래, 한 번은 위로 변화하는 자기장이 발생하게 되겠죠. 여러분도 묵묵히 일을 하고 있는데 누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 막 짜증이 나죠. 코일도 똑같이 이런 변화하는 자기장은 전류를 방해하는 리액턴스 성분을 만들게 되고, 이렇게 자기장을 유도하면서 리액턴스를 만들기 때문에 이것을 유도성 리액턴스 XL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커패시터도 전류가 한 번은 위에서 한 번은 아래에서 흐르면 이렇게 에너지가 축적되지 못하고 극성이 계속 바뀌게 되면서 전류를 방해하는 리액턴스 성분을 만들게 되고, 이것을 용량성 리액턴스 XC라 부르게 됩니다. 코일과 커패시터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더 심도 있게 영상으로 다룰 거니까 지금은 교류 전압에서 코일과 커패시터 모두 전류를 방해하는 리액턴스 성분을 가진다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직류 전압 DC일 때 저항은 R만큼 전류를 방해하고 코일은 전기, 유도, 커패시터는 전기, 저장으로 각자 자기 할 일을 하면서 이때는 따로 전류를 방해하지 않죠.
그런데 교류전압 AC에서는 저항은 마찬가지로 전류를 방해하고 코일이랑 커패시터까지 일 못해, 나도 전류 방해할 거야 하면서 각자 유도성 리액턴스 X, L만큼, 커패시터는 용량성 리액턴스 X, C만큼 전류를 방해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수식은 최대한 제외한 임피던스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임피던스를 수식으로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선 코일과 커패시터의 위상차, 전류와 전압의 관계 같은 복잡한 내용을 모두 알아야 하기 때문에 짧은 한 영상에 이 얘기를 모두 풀어내는 건 어렵다 생각을 해서 다음 영상에 하나씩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